애플이 최근 몇 년 동안 지속된 스마트폰 판매 정체를 극복하기 위해 혁신적 모델 아이폰 십칠 에어를 출시해 소비자 기기 교체 수요를 이끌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. 아이폰 십칠 에어는 육 점 육 인치의 고급형 올레드 패널이 탑재돼 삼성디스플레이와 엘지디스플레이가 애플에 공급하는 패널 평균 판매 단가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될 것으로 분석되는데요. 애플이 준비하고 있는 아이폰 십칠 에어는 두께가 육 점 이오 밀리미터로 기존 아이폰 십육 프로보다 이 밀리미터 얇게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게다가 아이폰 십칠 에어는 기존 프로맥스 시리즈보다 더 높은 가격에 책정돼 아이폰 십칠 시리즈 중 최상위 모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현재 아이폰용 올레드 공급 비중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약 오십 퍼센트, 엘지디스플레이가 삼십 퍼센트 정도로 추산되며 엘티피 올레드는 한국 업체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어 내년 중국 업체의 애플 디스플레이 공급 물량은 아예 없거나 극소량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에 따라 애플의 패널을 공급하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디스플레이는 이천이십오 년 수익성이 개선될 가능성이 커졌지만 일각에서는 아이폰 십칠 에어가 기대만큼 수요를 창출하지 못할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.